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개학 첫날이었던 어제 교실에서 석유 난로로 난방을 하다 일산화탄소 중독 증세를 보였던 대전의 여고생들 소식 듣고 걱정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다행히 병원으로 이송됐던 학생 19명은 어젯밤 모두 회복해 퇴원한 뒤 집으로 돌아가 원격 수업을 받았습니다.
경찰이 난로에 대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정밀 분석을 의뢰해 안전관리 소홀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양정진 기자입니다.
어제 대전 중구의 한 고등학교 교실에서 석유난로를 피우다 학생들이 한꺼번에 호흡곤란과 두통을 호소하는 등 일산화탄소 중독 증세를 보였습니다. 당초 증세를 보인 19명 학생 중 2명은 상태가 심한 걸로 알려졌는데 다행히 모두 회복됐습니다. 병원에 옮겨졌던 학생 19명은 건강에 이상이 없는 것을 확인한 뒤 집으로 돌아가 원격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다음 주부터는 정상 등교할 예정입니다. 해당 학교에선 교내 리모델링이 진행 중으로 난방기 공사가 끝나지 않아 하루만 임시로 강당에 있던 석유난로를 사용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사용 전날에 석유난로를 점검한 뒤 당일 아침에 틀었는데 난로에서 연기가 나자 오전에 업체에 맡겨 수리를 했고 오후부터 수리를 마친 뒤 사용했다고 말했습니다.
11시 40분쯤 AS기사 다시 또 왔어요. 왔는데 애들이 수업 중이니까 12시 10분에 올라가고 점검을 마치고 괜찮다고 해서 오후에 틀었던 거죠.
당시 교실에선 오후 수업부터 1시간 30분 정도 창문을 닫은 채 석유난로를 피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점검을 했고 그때 이상 없다고 하니까 이제 사용을 하려고 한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환기가 잘 안 되면서 이제 문제가 발생했다고 보여지거든요.
경찰이 사고 당시와 비슷한 조건으로 석유난로를 시험 가동해 일산화탄소 농도를 측정했더니 평상시 기준보다 조금 높고 산소 포화도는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체에 치명적인 수준은 아니었지만 충분히 두통이나 현기증, 구역질 등을 유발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 경찰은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도 당시 사용했던 난로와 연료로 사용된 등유를 보내 성분 분석과 기계 결함을 살필 예정입니다. 정밀 분석에는 2주가량 걸릴 전망이며 경찰은 이 결과를 토대로 학교 관계자의 안전관리 소홀 문제 등을 수사해 입건 여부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TJB 양정진입니다.
오늘 오후 4시 20분쯤 공주 산성시장 인근 청과 농산물 직판장에서 불이 나 건물 2개 동 점포 10개를 태웠습니다. 불이 나자 소방당국은 한때 장비 30대와 소방관 216명 등 모든 인력을 투입하는 대응 1단계를 발령했고 중장비를 이용해 불에 탄 조립식 점포를 해체하며 40여 분 만에 큰 불길을 잡았습니다. 인명피해는 현재까지 없는 것으로 알려졌고 경찰과 소방당국은 식자재 점포에서 불이 났다는 목격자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과 피해 규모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건조한 날씨에 바람까지 불면서 지역 곳곳에서 크고 작은 산불이 잇따랐습니다. 오늘 낮 2시쯤 공주시 신풍면의 야산에서 불이 나 산림당국이 헬기 6대와 인력 82명을 투입해 진화 작업을 벌여 2시간 만에 주불을 잡았습니다. 또 오전 10시 40분쯤 부여군 충화면의 야산에서도 산림 900제곱미터를 태우고 1시간 20분 만에 꺼졌고 태안에서도 낮 12시쯤 산불이 발생해 1시간 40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홍성과 당진에서도 밭에서 소각 작업을 하다 불씨가 날리며 시작된 것으로 추정되는 산불이 났습니다. 천연기념물이자 멸종위기종인 수달 가족이 도심 속에서 먹이를 먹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 수생태계 회복의 지표로 여겨지는 수달의 등장에 반가움도 크지만 도심 하천 인근에서 죽거나 다치는 수달도 잇따르고 있는데요. 공존을 위해 수달 생태계 조사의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김철진 기자입니다.
잔잔한 물결 아래 짙은 갈색 물체가 움직입니다. 물고기를 먹으며 유유히 헤엄치기도 합니다. 대덕특구내 화학연구원 연못에서 발견된 천연기념물이자 멸종위기종인 수달 가족입니다. 이곳엔 몇 년 전부터 수달 두세 마리가 잇따라 발견되면서 친숙한 동물이 됐습니다. 연구원 측은 수달이 인근 탄동천에서 연구원 내 연못까지 안전히 오갈 수 있도록 연결수로에 있던 그물망을 제거했습니다.
처음에는 물고기들을 보호하려고 망을 설치하였었는데 수달이 물고기를 사냥하며 연못에서 즐기는 것을 보고 저희가 망을 치우게 되었습니다.
2년 전에도 대전 판암동 주변 대전천에서 수달이 발견되는 등 대전 도심하천을 가리지 않고 곳곳에서 수달이 잇따라 발견되고 있습니다. 하천 생태계 회복의 지표로 여겨지는 수달의 등장은 반갑지만 도심하천 인근에서 농약을 먹거나 차에 치여 죽는 수달도 계속 발견되고 있습니다. 지난 7년간 대전에서 죽거나 다쳐 야생동물 구조센터로 옮겨진 수달은 모두 12마리. 실제로 죽은 수달은 더 많을 걸로 추정됩니다. 하천 주변에 도로가 많고 서식지가 안전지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요즘에는 하천변 근처로 도로가 많이 나 있어서 먹이 활동을 하다가 교통사고로 이렇게 차에 치여서 아예 죽어서 오는 경우나 어미가 죽어서 옆에 있던 새끼들이 미아로.
경남 창원 등에선 도심하천에서 수달이 발견되자 체계적인 보호를 위해 지자체의 하천 전수조사가 진행 중이지만 대전에선 아직 관련 계획도 없어 보호 대책을 세우기 어렵습니다.
타겟팅을 정확하게 해서 전수조사를 통해서 어디에 서식하고 있는지를 조사해서 정확하게 보호구역으로 지정한다든지 그런 방안들이 좀 마련돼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생태 회복과 함께 다시 도심으로 돌아온 수달, 공존을 위한 대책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TJB 김철진입니다.
3.1절에 일장기를 게양했다가 논란이 된 세종시 한솔동의 한 아파트 주민 A씨가 항의하기 위해 자신의 집 앞으로 찾아온 사람들을 처벌해달라며 경찰에 고소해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세종 남부경찰서는 A씨가 국민신문고를 통해 이 같은 내용으로 수사를 의뢰해 수사팀에 사건을 배정했다며 조만간 A씨에게 출석을 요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항의 주민들의 주거 침입 여부는 양측의 진술을 듣고 조사를 해봐야 판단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1일 오후 일장기 게양 소식이 전해지자 일부 아파트 주민들과 시민단체들이 A씨의 집 앞으로 찾아와 초인종을 누르거나 고성으로 항의하면서 A씨는 오후 4시쯤 일장기를 내렸습니다. 인터넷 커뮤니티 등에는 적반하장도 유분수라는 등의 비난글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고의로 교통사고를 내 보험사들로부터 1억 원 상당을 가로챈 일당이 검찰에 넘겨졌습니다. 충남경찰청은 지난 2021년 10월 천안 서북구의 한 골목길에서 자신들 소유의 외제차 세대를 서로 부딪혀 사고를 내고 수리비 등의 명목으로 보험사로부터 1억 원을 타낸 혐의로 30대 A씨 등 3명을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경찰은 이들이 사회에서 서로 알게 된 사이로 외제차 보험 가액이 실거래 가액보다 높게 책정된다는 점을 악용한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아산시가 개학을 앞두고 그동안 교육청과 함께 벌이던 농촌 통학버스 운영 지원과 저소득 학생 지원, 상수도 요금 감면 등 공동사업을 돌연 중단시키면서 혼란이 커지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문제는 아산시 이탈로 교육청과 다른 시군들이 함께 진행해온 공동교육사업까지 자칫 와해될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형평성 논란이 제기되는 겁니다. 김세범 기자입니다.
아산시가 올해 충남교육청과 분담하는 공동교육사업 가운데 참여를 중단한 분야는 저소득층 학생 교육복지사업과 소규모 농촌중학교 통학차량 지원 등 5개로 관련 예산은 5억 6천만 원입니다. 여기에 학교 상수도 요금도 감면 혜택을 중단해 3억 5천만 원의 비용이 새로 발생했습니다. 충남교육청으로서는 한꺼번에 9억 원의 추가 부담이 생긴 건데 학생들과 학교 현장의 불편함을 두고 볼 수는 없어 다른 예산을 전용하는 방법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우리 교육청에서는 사업계획 조정이나 자체 예산 확보 등을 통해서 사업 추진에 지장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충남교육청의 이 같은 대응 방안을 놓고 도내 다른 시군들은 불만이 터져나옵니다. 공동교육사업의 취지를 존중해 교육청과 지자체 간 이견이 있어도 충실하게 예산 집행을 해왔기 때문입니다.
실제 충남교육청이 아산 공동교육사업에 추가로 예산을 투입할 경우 지자체들은 형평성을 들어 문제 제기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협약으로 계속하던 사업인데 이제 뭐 협약 파기가 된 현황이니까 그러니까 흔하지는 않은 상황이어서 저희도 한번 논의를 해봐야 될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영향이 있는 부분인 것 같기는 합니다. 주변 지자체로.
더 큰 문제는 아산시의 돌출 행동이 향후 충남교육청과 도내 15개 시군 간 공동교육사업에 미칠 영향입니다. 아산시의 사례를 들어 다른 지자체들이 단체장과의 방향성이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중단하거나 사업 취소를 통보해도 제재할 명분이 부족해진 겁니다. 또 교육청 독자 사업과 공동교육사업 간의 범위를 놓고 갈등을 빚으면서 생기는 소모적인 논쟁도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아산발 공동교육사업 참여 중단이 충남도내 전역에 커다란 파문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TJB 김세범입니다.
세종시 신안지구와 연서면 일대 등 조치원읍 서북구 일대 2030년까지 만여 가구 아파트가 들어서고 이 가운데 25%는 청년층과 신혼부부 등에 공급됩니다. 조치원 신안지구 14만 8,500제곱미터엔 2028년까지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 2,396가구가 완공되는데 분양을 받으면 주변 시세보다 최대 70% 할인된 임대료로 10년간 거주할 수 있습니다. 조치원읍 봉산리와 연서면 월하리 일원에도 청년층 등 실수요자 내 집 마련을 위해 87만 5,717제곱미터에 2030년까지 7천여 가구의 아파트가 공급되며 2025년 착공할 계획입니다. 올해 봄꽃은 지역과 수종에 따라 다소 차이는 있지만 진달래가 봄 소식을 가장 먼저 전하고 개나리, 벚나무 순으로 개화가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산림청이 2023년 봄꽃 개화 예측 지도를 발표한 결과 진달래는 제주 3월 13일을 시작으로 계룡산 4월 12일, 강원 화악산과 충북 소백산 5월 2일로 지역별로 개화 시기 편차가 클 것으로 보입니다. 또 벚꽃은 제주 4월 1일, 계룡산 4월 20일, 강원 광덕산 4월 30일로 다소 늦게 개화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3월 따스한 봄 날씨가 찾아오면서 주말 나들이 계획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번 주말 나들이는 문화예술과 함께 봄에 빠져보는 건 어떨까요? 30년 만에 내한한 세계 최고 수준의 발레 공연과 32회째를 맞는 대전 연극제, 현대미술 기획전 등 지역에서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문화 공연들이 많습니다. 이수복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청년 알브레히트가 시골 소녀 지젤에게 구애의 몸짓을 취하고 사랑에 빠진 둘은 정교하고 아름다운 춤선으로 무대를 수놓습니다. 30년 만에 내한해 대전 예술의 전당 무대에선 파리오페라 발레 지젤입니다. 해외 공연을 거의 하지 않는 세계 최고의 발레단이 대전에 찾아온 만큼 공연은 더욱 특별합니다.
Vraiment pur et que ça danse ensemble, que ça bouge ensemble. Donc c'est un gros travail de corps de ballet. Et nous, on vient ici pour vous montrer un petit peu ce pourquoi nous sommes reconnus dans le monde entier.
신채호의 삶을 연극으로 표현한 대전연극제 출품작 산책의 연습이 한창입니다. 올해로 32번째를 맞는 대전연극제, 세 개의 작품이 오는 5일까지 대전예술의 전당에서 경연을 펼쳐 전국 연극제 출품작을 선정합니다.
혼연을 다해서 이렇게 작품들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와서 보시면 결코 후회하지 않으실 테니까 예술의 전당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무섭게 휘몰아치는 잿빛 파도 사이로 조그만 배 한 척이 위태롭게 떠 있습니다. 불안하게 표류하고 있는 인류 사회를 표현한 작품 욕망의 바다입니다. 대전시립미술관은 이 같은 작품 외에도 187점의 조각 작품을 만나볼 수 있는 올해 첫 현대기획전을 준비했습니다. 12명의 대전 지역 조각가들이 참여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그동안 이제 그 조각이라는 장르의 그 특성상 이제 좀 무겁기도 하고 전시하기가 조금 까다롭고 좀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좀 소외됐던 그 조각에서 활동하는 작가분들을 좀 모시고 새롭게 한번 그 기획을 좀 특별하게 해봐야 되겠다.
이번 기획전은 오늘부터 5월 7일까지 개최되며 이달 7일부터는 전시 해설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TJB 이수복입니다.
지역의 다양한 우수 중소기업 제품과 농특산물을 선보이는 2023 힘내라 대전 세종 충남 박람회가 오늘 대전 컨벤션센터 제2전시장에서 개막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85개 업체 130개 부스가 마련돼 청양에서 생산된 고춧가루와 구기자 등 농특산물과 전통식품, 생활가전용품 등 300여 개 품목을 한자리에서 전시 판매하며 다음 주 화요일인 오는 7일까지 이어집니다. 한국공인중개사협회 대전지부가 회원 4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대전시청 대강당에서 전세사기 근절 자정결의대회를 열고 시민 재산권 보호를 위해 전세 사기를 근절하겠다고 결의했습니다. 서용원 대전지부장은 전세 사기를 막기 위해선 전문적인 사기 수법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며 관련 교육과 함께 제도적 개선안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대전시 특별사법경찰은 부동산 불법 중개 행위에 대한 단속을 벌여 공인중개사법을 위반한 8명은 검찰에 송치하고 10명은 행정처분을 부과한 바 있습니다.
금산군 제원면 월영산 출렁다리가 정보통신기술을 활용한 스마트 관광 명소로 거듭납니다. 금산군은 총 사업비 6억 원을 투입해 스마트 쉼터와 스마트 횡단보도 등 올 연말까지 체계적이고 안전한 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고 LED 스크린을 통해 날씨 정보와 실시간 뉴스 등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금산 출렁다리는 개통 9개월 만에 59만 4천여 명이 다녀가는 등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대전시교육청은 올해 교육행정 35명, 전산 3명, 사서 2명, 시설관리 12명, 운전 3명 등 지방공무원 9급 60명을 선발합니다. 공개경쟁 임용시험으로 40명, 경력경쟁 임용시험으로 20명을 각각 선발하며 상반기 시험은 오는 6월 10일, 기술계고 졸업자를 대상으로 한 제2회 임용시험은 10월 28일에 치러집니다.